21년 6월 10일 목요일 basic pilot training을 시작하겠습니다.
팔 뒤로 바로. 그렇죠. 달리고. 그렇죠. 잘하시네. 그렇죠. 자, 그만. 차렷. 뒤로 돌고 앞으로 가면서. 그렇지. 가면서 돌아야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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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지. 차렷.
최호상 교육생은 이번 주 일요일 첫 비행을 위해 완벽한 지상훈련을 하고 있습니다. 강태원 교육생도 다음 주 첫 비행을 위해 2일차 훈련에 참여했습니다. 맹훈련 중인 강태원 교육생입니다.
반대 날개 봐이. 날개, 날개. 그렇지. 날개를 보면서 해야지.
방향 조정을 완벽하게 구사 중입니다. 최호상 교육생은 여유가 철철 넘치고 있습니다.
뒷걸음질. 그렇지. 브레이크를 잡았다 놨다 하면서 조정해봐요. 그렇죠. 자, 뒤로 가면 돼요. 뒤로 가면 안 떨어져요. 자, 되도록 제자리 서서 하는 거고.
뒷걸음질 풀어주고 풀어주고 조금 풀어주고. 그렇지. 풀어주고 뒷걸음질 하면 올라와요. 올라오죠. 기우는 쪽으로. 그렇지. 뒷걸음질. 그렇지. 뒷걸음질 해. 놓고. 너무 빨라. 다시 돌아와요. 다시 돌아. 자, 천천히 돌아봐요. 또 다시 앞으로 가면서 앞으로 가. 풀어주고. 자, 다시 돌고 다시 돌아봐요. 뒤로. 컨트롤.
이거 하면 갈 것 같은데요? 접어요.
아직까지 몸에 많이 힘이 들어가 있습니다. 아직 여유가 보이진 않네요.
자, 다시 뒤로 와보세요. 브레이크를 좀 풀어주면 빨리 올라온다겠죠? 풀어주면 머리까지 올라와요. 그렇지. 기우는 쪽 가고. 그렇죠, 그렇죠. 달려가보세요. 달려가보세요. 저쪽으로. 자, 팔 좀 풀어주면 더 빨리 달려줄 수 있어. 왼쪽만 더 당기고, 왼쪽만. 그렇죠. 자, 다시 돌고, 다시 뒤로 돌아.
2일차 교육치고는 잘했습니다. 다음 주에 더 열심히 해서 완벽하게 구사하시길 바랍니다.
잘했어요. 그렇게 해요. 계속. 제자리 서서 한다 생각해요. 예. 브레이크 한쪽은 풀어줘야 돼. 다시. 잘했어요. 오늘은 여기까지.